리뷰마스터입니다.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쿠폰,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 5위입니다. 탁월한 성능을 자랑하는 에센코어 KLEVV DDR4H 메모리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할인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삼성 DDR4 8GB 데스크탑 메모리는 뛰어난 성능을 제공하며 현재 할인 판매 중입니다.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삼성 칩 8GB DDR4 램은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하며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삼성전자 DDR4 3200MHz 데스크탑 램 8GB가 29,900원의 좋은 가격에 할인 판매 중입니다. 제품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삼성 8GB DDR4 램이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됩니다. 제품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